오늘 이제 순서는 어 먼저 어 연 대표님, 우리 상임대표로 계신 연 대표님이 좀 어, 어, 인사 말씀을 먼저 하고 나서요. 그리고 이제 사업 보고를 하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사업 계획에 대해서 이제 같이 이제 좀 공유를 하고 사업 보고를 좀 간단하게 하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오늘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좀 형식적인 회의가 아니라, 어, 같이 좀, 어, 우리가 좀 지혜를 모으는, 어, 그런 이제, 어, 진정한 좀 회의, 토론의 자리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따가 회의를 가급적이면 한 시간 정도 안에 마치고, 그리고 좀 이렇게 여기에 의안에 얽매이지 말고 자유롭게 좀 토론을 하는 시간을 좀 가지는 게 어떻게 하느냐 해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리고 나서 한 두 시간 정도 안에 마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하고 이제 술도 한잔 하면서 이제 같이 이제 덕담도 나누고 뒤풀이를 할 텐데, 어, 문자로 좀 말씀을 어, 드렸지만 가지고 계신 물, 물건, 안 쓰는 물건, 어, 혹시 갖고 오셨으면 이따가 그거를 이제 추첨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나누는 그런 자리를 가질까 해요. 그냥, 예, 서로 이렇게 좀, 어, 재미도 좀 있고 하니까 우리가 매번 그런 걸 해봤거든요. 어, 어, 지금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모이는 거는 우리가 집회 때도 이제 모이긴 했습니다만은 매년 한 차례, 어, 총회, 그리고 이제, 어, 겨울에 이제 송년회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였어요. 어, 근데 이제 총, 우리가 원래 십일월 일일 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 날 창립을 했기 때문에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총회를 해야 되는데, 어, 뭐 코로나도 있고 뭐 하다 보니까, 어, 작년부터 유월 달로 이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도 유월 이십일 날 해가지고, 어, 올해도, 어, 그래서 유월 달, 어, 오늘 마지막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타이틀을, 어, 다시 좀 새롭게라고 이렇게 좀, 어, 붙였는데요. 어, 우리 직접민주연대 운동을 이제 만 오 년 이상을 좀 해왔는데, 어, 직접민주주의라는 게 우리나라, 우리 사회가 가야 될 그 필수적인 코스다. 어, 직접민주주의는 반드시 해야 된다. 직접민주주의 시대를, 어, 반드시 우리가, 어, 일으켜야 된다. 이런 이제 확신을 가졌어요. 그런데, 어, 예, 어, 지금 아직 우리 역량이 미미하고 이래서, 어, 정말 그간에 오 년 동안 했던 일들을 우리가 한번, 어, 좀 새롭게 점검해보고 다시 새 출발해보자. 그래서 다시 새롭게 이렇게 좀 부제를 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할까요? 예. 어, 그러면 지금부터, 어, 직접민주연대 예, 삼 기 이 차 이천이십오 년 정기총회를, 어, 여러분의 예, 따뜻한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연, 연성수 대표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박수로 좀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 연성수라고 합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전립선 암에 걸려가지고 이번에 열심히 못했어요. 지금 한 칠 개월쯤 됐거든요. 좀 시술 받고 이제 좀 많이 나서 올해는 좀 열심히 하도록 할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탄핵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을 텐데, 그 선거 끝나고 나서 다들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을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탄핵 때문에 고생을 해가지고 병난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좀 지나면 다 나을 텐데, 음, 하나 좀 문제가 생긴 게 있어요. 탄핵이 끝나고 정권은 바뀌었는데 직접 민주주의 갈 길은 아직도 먼 것 같아요. 이번에 몇 군데 얘기를 해보고 어, 이제 문서도 주고 그랬는데 우리가 그동안 한 것 중에서 두 가지를 지금 달성했거든요. 아, 세 가지. 첫 번째는 직접 민주주의라는 말을 빠뜨린 거. 뭐 국민발언제, 국민소환제, 국민투표제, 국민배심원제를 공론화한 거.
예.
그게 첫 번째 성과예요. 두 번째 성과는 국회 입법청원제도, 그걸 국회의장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설치한 거. 두 번째 성과고. 세 번째 성과는 이번에 국정기획위원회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어, 국민주권위원회를 설치한 거. 그 세 가지가 성과예요. 근데 문제가 국정기획위원회 우리가 안을 줄 때는 국민주권을 제도화하는 거를 해달라고 그랬는데 그거는 못했고 그냥 국민 의견을 수렴하겠다 정도로 끝났어요. 그리고 대통령실에서는 그 국민신문고 대신에 국민 뭐 사성을 설치했어요. 근데 그게 공개도 아니고 그냥 국민 의견을 들어서 그중에서 다수가 나오는 건 대통령한테 보고하겠다. 그 정도 수준이어서 현 정부에서 얘기하는 직접민주 수준이라는 게 국민들로부터 의견을 청취하겠다.
까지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국민주권을 상시 행사하기 위해서 국민주권을 제도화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데, 그건 제가 보기에는 상당 기간 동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 총회를 하면서 국민주권 제도화를 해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이게 주요 목표가 되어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그 이번 대선 치르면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새로운 장관이 그 들어서고 그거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잊어먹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어차피 공무원들은 우리가 뽑은 선출직들은 그 국민의 노복이거든요. 국민의 머슴인데 선거 끝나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그 현 정부에 입각한 사람들을 국민의 머슴으로 안 보기 시작을 해요. 그 사람들한테 뭔가 이렇게 기대는 것 같아. 아, 이거 해주겠지. 이거 해주겠지. 저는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진짜 주권자가 돼가지고 국가의 주인으로서 국민의 공복들한테 요구하고, 그리고 그들이 못할 때는 경고하고, 그리고 정 말을 안 될 때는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기를 때만 국민주권 제도화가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좀 정신을 차리고 국민주권 제도화를 하기 위해서 내실을 기하고 행동에 나서는 그런 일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 총회 이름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주요 안건은 두 가지인데, 국민주권 제도화를 하기 위한 행동하는 것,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한 기반으로서 음, 각 지역마다 각 부분별로 국민주권 센터를 만드는 일, 그 두 가지를 이번 총회에서 주요 안건으로 다룰 생각입니다. 이것으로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